어, 가등기를 조금 보셨고요. 이제 어, 우리 등기법에서 가장 어려운 등기 중에 하나인 가처분 등기를 볼 겁니다. 삼백구십일 조 가처분 등기를 좀 보겠습니다. 거의 매해 출제가 되다가 작년, 작년 올해 어, 출제가 안 됐는데요. 어, 워낙 여러 번 출제가 된 부분이라서 좀 잘 보셔야 돼요. 이 가처분 등기를 보기 전에 갑은, 갑은 이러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자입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이 미등기 상태입니다. 아직 등기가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갑은 소유자입니다. 이 소유권자는 갑은 채무자입니다. 그러면 갑이 채무자라는 얘기는 채권자가 어딘가에 있겠죠. 채권자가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A는 채권자입니다. 그러면 이 채무자는 자신의 채무를 변제기에 자발적으로 변제를 해야 됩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변제기가 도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채무를 변제하지 않는다면, 자발적으로 변제하지 않는다면 이 채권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뿔따고 나오겠죠. 따라서 강제집행을 통해서 채무자 소유 부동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통해서 자신의 채권을 만족받고자 할 겁니다. 강제집행을 통해서 자신의 채권을 변제받고자 할 겁니다. 자발적으로 이행하지 않는다면 채권자는 강제로 집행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강제로 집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강제 집행할 수 있는 권리의 원천, 집행권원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옛날에는, 옛날에는 채무명이라고 불렀는데요. 지금은 집행권원이라고 불러요. 이 집행권원에 해당되는 것이 판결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판결서가 있어야지만 강제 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강제 집행을 하기 위해서 먼저 판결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판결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소를 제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소송이라는 것은 소가 제기된 시점부터 확정 판결이 나오기까지, 판결이 확정되기까지, 이를 확정 판결이라고 부르는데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립니다. 짧으면 일 년 정도 걸릴 테고요. 길면 십오 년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일 심에서 이 심 갔다가 이 심에서 삼 심 갔다가 삼 심에서 파기환송을 하면 이 심으로 돌아갑니다. 이 심에서 갔다가 다시 삼 심으로 가면 또 파기환송됐다가 왔다리 갔다리 했다가 십오 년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 네. 그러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중간에, 중간에 요 채무자인 갑이 소유권자인 채무자가 저 부동산을 다른 자에게 처분을 하게 되면 중간에 처분할 수도 있죠. 처분을 하게 되면 판결이 확정되는 시점에는 누구 소유로 넘어갑니까? 을 소유로 넘어갑니다. 맞습니까? 그럼 판결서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강제 집행할 수 있습니까? 없게 돼버립니다. 왜? 채무자 소유 부동산이 이제는 아니고 제삼자 소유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소송을 제기할 때, 소송을 제기할 때 처분을 못하도록 한 다음에 소송을 제기해야 될 겁니다. 즉, 이 채무자가 그 부동산을 계속 가지고 있도록 한 다음에, 즉, 계속 가지고 있도록 보존시키도록 한 다음에 처분을 해, 어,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이를 보존시킨다라고 불러요. 아까는 보존이었죠. 보존은 소유권 보존 등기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건 보전입니다. 즉 가지고 있도록 보존하도록 가지고 있도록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이를 보전소송이라고 불러요. 보전소송. 보전소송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압류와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전소송을 보통은 같이 제기합니다. 채무자가 그 소유부동산을 계속 가지고 있도록 보존하고 하도록 소송을 제기하는데 이를 보전소송이라고 부르고요. 요 판결서를 만드는 소송을 본안소송이라고 부릅니다. 본래의 안건인 소송. 본래의 안건은 뭡니까? 판결서 만드는 거죠. 본래의 안건을, 본래의 안건인 소송, 본안소송. 그 다음에 가지고 있도록 하는 소송, 보전소송. 이렇게 소송법에서 둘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 보전소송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압류를 신청하는 보전소송이 있고요. 또 하나는 처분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보전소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요. 가압류 신청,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 처분금지 가처분은 너무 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생략해서 가처분, 가처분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가압류와 처분금지 가처분, 처분금지 가처분이 본래 용어예요. 이게. 그럼 이 가압류와 처분금지 가처분의 차이점이 뭐냐면, 차이점이 뭡니까?
여기 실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공부하러 오시죠? 실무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실무. 차이점이 뭔가요? <laughs> 이것도 우리 시험에 계속 나옵니다. 이게 우리 등기법에서 가장 어려운 등기 중에 하나예요. 지난 시간에 신탁등기 한 적 있죠? 신탁등기와 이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우리 등기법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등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등기는 가등기, 가장 난이도가 높은 등기는 신탁등기와 가처분 등기예요. 네, 다 출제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차이점이 뭐냐면 요 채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요 채권이 금전 채권일 때, 요 채권이 금전 채권일 때는, 즉 돈과 관련된 채권일 때는 가압류를 신청하는 겁니다. 가압류. 금전 이외의 채권일 때는, 금전 이외의 채권일 때는, 즉 돈과 관련된 채권이 아닐 때는 처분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겁니다. 이렇게 달라져요. 금전 채권일 때는 가압류 신청. 그 다음에 특정 채권 같은 금전 이외의 채권일 때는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보전소송은, 즉 가압류 신청이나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은 긴급성을 요합니다. 왜요? 채무자가 후딱 팔고 싶겠죠. 강제집행 당하기 싫으니까 후딱 팔고 싶겠죠. 그래서 팔기 전에, 팔기 전에 가압류 신청, 가처분 신청에 대한 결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압류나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은 보통은 일주일 내에 결정이 나요. 보통 이, 삼 일이면 결정이 나옵니다. 지금도 신문 보니까 뭐 가압류 가처분 뭐 하던데. 네. 법원에서 결정을 해줍니다. 보통 이, 삼 일이면 결정이 납니다. 그러면 이 가압류 결정, 처분금지 가처분이 결정이 됐다면 지금 이곳을 못 팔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가압류 결정, 처분금지 가처분 결정이 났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즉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등, 법원은 등기소에다가 처분금지 가처분이나 가압류 결정, 결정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등기를 통해서 촉탁을 합니다. 이때 촉탁 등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법원은 가압류 등기를 촉탁한다든지 등기소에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를 촉탁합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이 법원의 촉탁이 있으니까 이것도 시험에 정말 잘 나오죠. 가압류 등기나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는 법원의 촉탁에 의한 등기입니다. 즉 A가 직접 등기소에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법원의 촉탁에 의해서 이 등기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촉탁을 받은 등기관은 가압류 등기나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를 실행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실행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미등기입니다.
미등기예요. 등기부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등기부를 만드는 다음에 등기를 실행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 등기부를 만드는 등기는 무슨 등기라고 합니까? 보존등기. 기억나십니까? 보존등기. 이 보존등기는 아까 넷이 신청할 수 있다고 그랬죠. 네, 이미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고 하죠. 네, 네, 뭐가 있습니까? 대장에 최초의 소유자로 등록된 자, 그 상속인, 기타 포괄승계인. 두 번째는요, 확정 판결에 의해서 소유권 증명하는 자. 세 번째는 수용에 의해서 소유권 취득을 증명하는 자.
수용의
네 번째는요,
특별자치도.
그렇죠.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자치구청장이 확인에 의해서 소유권을 증명한 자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는 신청이 지금 없습니다. 그렇죠. 신청이 없는 상태예요. 갑이, 갑이 보존등기 신청하고